그 긴장감이 들어있는 세 번째 세트가 오게 됐습니다. 오전 삼선승제 경기가 이제 기다리는 거나 다름없는 그런 느낌인데 김승태와 유영혁이 올라갔습니다.
지, 예. 지난 시즌 멤버와 같죠. 그리고 김승태 선수는 맥없이 떨어지는 모습을 한번 보여줬었는데 이제 리벤지 매치 복수에 성공할 기회가 바로 눈앞에 왔습니다.
김승태 선수가 항상 개인전은 큰 욕심 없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떻게 보면 퍼펙트하게 지고 나서 그 위에 뭔가 이를 갈지 않았을까. 분명히 유영혁을 한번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했을 거거든요. 이런 중요한 무대에.
거기다가 같은 팀이에요. <laughs> 같은 팀입니다. 이 두 명의 선수 제닉스톰이죠.
유영혁 선수 이 세트 단 한 번 일 위를 하지 못한 채 삼 라운드에 왔습니다. 유영혁이 그 긴 경험치를 바탕으로 해서 뭔가 쌓아 올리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팀 내 동료 김승태와 어떤 경기를 펼칠지 오전 삼선승제 삼 세트 양 선수의 경기 준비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이 선수가 이제 누가 주인공이 될 것인지 팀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순간 가장 기분이 좋은 선수는 이은택과 박천원이겠고요. 팀원 두 명이 나란히 결승에 진출해서 이제 오판 삼선승 에이스 결정전을 펼치게 되니까요.
확실히 가장 요즘 분위기 좋은 두 명의 선수고 예전에 비해서 유영혁 선수가 뭐 폼이 좀 떨어진 것 같다. 팀전에서도 김승태 선수에게 파라곤을 양보하면서 아, 유영혁 선수가 많이 약해졌나? 그런 얘기가 돌긴 했었지만 유영혁 선수 전혀 그렇지 않다를 보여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어, 기회지 않을까 싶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거의 김승태의 날이었습니다. 일, 이 세트 일 위만 열 번 했습니다. 그만큼 김승태 오늘 주행 굉장히 무섭거든요. 자, 이 김승태를 상대로 해서 유영혁 선수가 클래스 있는 장면을 보여주지 않으면 김승태 오늘 그 자체의 힘이 챔피언에 올리는 힘이라는 것이 증명이 될지 양 선수의 경기 오전 삼선승제 일 세트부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세트는 바로 월드 뉴욕 대질주입니다. 그 첫 번째 트랙을 여러분의 박수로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요. 여덟 명이 달렸을 때에 비해서 사고의 횟수는 팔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 겁니다. 하지만 그 한 번의 사고가 여덟 배의 느낌으로 올 거예요.
그리고 정말 재밌는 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같은 팀이거든요. 이 두 명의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그러니까 상대편이 어떤 트랙을 잘 하고 잘 이해하는지 정말 잘 알고 있단 말이죠.
네.
그런 상황에서 트랙을 어떤 거 선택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트랙 뉴욕 대질주 김승태 선수가 잘하는 트랙이어서 여기서 유영혁 선수에게 내주면 이거 타격 옵니다.
라인을 알 수밖에 없는 거고 빌드를 알 수밖에 없는 거고 상대방의 호흡 어떻게 가져가는지 지금 어떻게 주행하는지 살짝만 부딪혀봐도 알 수밖에 없는 양 선수거든요.
유영혁 선수 아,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파라곤을 양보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만 그만큼 김승태의 실력을 인정을 한 건데, 하지만 본인은 어떤 프로가 일 위를 안 하고 싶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 유영혁 선수 어떤 카트바디를 타고 어떤 포지션에 있어도 본인의 역할 그 이상을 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유영혁 선수 전천후인 선수인데 일 대일에서마저 이번 시즌에서 또 우승을 차지하게 된다면 정말 문호준 선수의 커리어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삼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어, 김승태 선수가 방심하면서 지금 라인을 너무 크게 열어줬거든요. 하지만 또 파고들죠.
어우.
또 몸싸움하면서 김승태 다시 한번 일 위 탈환.
자, 마지막 피니시, 피니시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여기서 터져야
어, 유영혁의
누구죠?
되거든요.
나와 있어요.
라인, 유영혁의 라인 끝까지 끌었었던
터져야 돼요.
하나 더 있죠.
드래프트
거의 똑같은
한 번 더 여유 들어왔죠.
통통해.
유영혁이네요.
아, 트랙은 김승태가 선택하고 출발했는데 유영혁 선수가 마지막에 부스터 하나 더 있었어요.
아, 네.
그걸 이용한 멋진 장면을 선보이면서 일 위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직선주로에서 마지막 들어가는 직선 코스가 길었기 때문에 뒤쪽에서 따라갔던 가속을 이용한 유영혁 선수의 부스터가 좋았습니다.
조금 더 톡톡이 라인을 길게 가져가면서 조금 더 가속을 붙이면서 유영혁 선수의 전략도 굉장히 좋았었고, 김승태 선수가 전 라운드 일 위 차지하면서 선택했던 게 뉴욕이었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안 좋게 첫 경기를 어, 좀 이어나갔단 말이죠. 유영혁 선수가 본인 페이스대로 오늘 뭐 네 명이서 경기할 때 일 등 한 번도 못하면 어땠습니까? 일 대일 시작하자마자 일 승 가져가면서 시작하잖아요.
이러니까 유영혁, 유영혁이라는 이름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에 특히나 이런 큰 승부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승태가 이런 걸 못 넘으면 챔피언 할 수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김승태도 역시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마지막 한 번에 어, 이 탱크 유영혁을 잡아먹어야겠죠.
자, 이어지는 두 번째 트랙입니다. 더블유케이씨 투어링 랠리 박수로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다른 트랙 같으면 무리하지 말고 몸싸움하다가 마지막 구간에 승부를 걸어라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여기는 좌우로 크게 흔드는 구간에 몸싸움으로 툭 밀어서 아래쪽으로 떨궈버리면 더 이상 경기 안 봐도 될 정도거든요.
그리고 에이스 결정전 저희가 봤었잖아요. 난코스가 많긴 하지만 두 명의 선수 무리하지 않을 거고, 결과적으로 마지막 그 한 번의 싸움에서 피니시 라인 들어가기 직전에서의 싸움, 거기서의 집중력 분명히 필요합니다.
크게만 밀리지 않으면 순위가 충분히 회복되는 그런 여러 가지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김승태가 일 위를 이번에도 역시 유지하고 있는데 아, 사고가 벌어졌죠.
오, 네. 다행인 것은 사고 회복이 빨랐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정도의 거리예요.
그런데 확실한 건 김승태, 네, 김승태 선수가 팔 인전, 사 인전에 비해서는 약간 긴장한 것이 보이는 게 이런 실수, 이런 몸싸움 없었거든요.
부스터를, 예.
그런데 유영혁 선수와 일 대일이기 때문에 이런 장면이 좀 나오는 것 같죠.
네. 지금도 유영혁이 역전을 허용했다기보다는 의도적으로 감속을 시키면서 상대방을 눈앞에 시야에 뒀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자, 팀 내 에이스 이 두 선수가 팀 입장에서는 정말 필요한 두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다만 그 치열한 자존심 싸움, 팀 내전이기 때문에 더 나오는 양 선수 경기입니다. 김승태 일 위 계속 달리고 있고 유영혁 바로 뒤에 붙어 있습니다.
어, 라인은 안 주거든요.
빌드가 갈릴 거예요. 빌드 이제 한 번 더 꺾으면 빌드가 갈릴 거거든요. 김승태 안쪽으로 파고들겠죠.
김승태 선수가 그렇죠.
어! 어!
라인을 주지 않기 위해서 무리를 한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카트바디가 떴고, 그래도 마지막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있나요?
안쪽 파고들면 이번에는
아, 밀렸어요.
아,
김승태죠.
자, 이번엔 마지막 김승태 선수가 몸이 위쪽으로 더 있었습니다.
역전 안 나옵니다.
유영혁 선수를 제쳐내면서 김승태가 두 번째 트랙을 얻어냅니다.
양 선수 빌드가 갈렸거든요. 가드레일이 있는 구간에서 김승태 선수는 먼저 오른쪽으로 파고드는 빌드를 선택을 했는데 방향을 잃는 듯 했으나 결국에는 파고들면서 역전을 일궈내는 아주 좋은 라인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의 김승태와는 확실히 이번 시즌은 다르네요. 지난 결승전에서 한 번 경기 내주고 나니까 그 후에 쭉쭉 무너지면서 삼 대 영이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김승태 선수 사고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회복한 이후에 쫓아가면서 결과적으로 역전까지 만들어내는 경기 운영. 이건 김승태 선수가 정말 많이 성장했고요. 이 두 명의 선수 오늘은 정말 두 시간 넘는 시간 동안 같은 자리에서 계속 게임하면서 컴퓨터에 대한 컨디션, 오늘 내 컨디션 확실하게 체크했거든요. 정말 진검승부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승부의 또 하나의 축이 기울어질 만한 세 번째 트랙입니다. 월드 파리 에펠탑 다이브 계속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대 일 상황에서 세 번째 트랙.
작전 자체는 지금 유영혁 선수가 더 좋기는 해요. 방금 전 상황도 김승태 선수가 라인을 잃었을 때 크게 흔들렸다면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김승태 선수가 생각보다 사고 회복도 훨씬 더 빠르고 몸싸움도 훨씬 더 단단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또 이렙인 트랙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몸싸움이 일어나고 사고가 좀 있어도 마지막에 붙을 수 있는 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있어서 큰 부담 없이 또 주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난 시즌 결승에선 김승태 선수가 혼자 달리다가 긁는 사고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초집중하고 있네요. 그런 게 하나도 안 보여요.
욕심을 내도 될 만한 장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좋은 장면인데 유영혁 선수와 거리가 아직까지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네. 그만큼 김승태 선수가 라인을 잘 탔다는 얘기고요.
지금 반대로 보면 유영혁 선수가 앞에서 달리고 있을 땐 김승태 선수가 좀 빠르게 쫓아오는 장면들이 있거든요. 근데 유영혁 선수는 조금 더 천천히 두고 본다라는 거죠. 이게 약간 경기 운영 방식 자체가 다른 거고 주행적인 측면에서만 보면 김승태 선수가 라인 잡는 거는 확실히 조금 더 어, 위에 있다라는 것이 좀 보여지긴 해요.
어. 네. 방금도 김승태 선수가 실수를 해서 쳐졌다기보다는 유영혁 선수를 확인을 하고 앞에 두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감속을 시켰다라고 볼 수 있는 장면이었거든요.
일 대 일 상황에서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지금 김승태와 유영혁 선수 아, 서로 간의 그 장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언제 앞을 내줄지 이것도 전략입니다.
네. 지금도 점프존 통과하기 전에 유영혁 선수가 일부러 옆쪽으로 빠지면서 김승태 선수를 앞에다 두거든요. 눈치 싸움이 엄청 치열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돌 수도 있겠지만 괜히 반대로 돌다 사고 휘말릴 바에는 같은 라인으로 돌면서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피니시 라인에서 싸움 한번 하자라는 생각이 보이거든요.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유영혁 선수 약간 뒤쪽 있습니다.
자, 붙어야죠.
이제는 가까이 와야 되는데 김승태와의 거리가 조금씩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어, 더 붙어야 돼요. 더 붙어야 돼요.
여기서 이 정도 붙다가 이제 점프존에서 점프 여기서 점프 드리프트에서 승부 보겠죠?
어!
안쪽 사고 유도!
어, 마지막 한 번 더! 김승태 선수가 마지막 한 번 더!
라인 막으면 되는데 김승태가 기가 막히게 봤죠?
아, 빠져나왔죠! 그렇게 김승태가 들어오면서 연속해서 일 위로 들어오고 있는 김승태 선수입니다.
유영혁 선수가 마지막 코너 돌 때 김승태가 어디로 들어올지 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인코스로 들어올 거라고 예상을 했다면 조금 더 카트 바디 반개 정도 안쪽으로 돌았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거든요.
저는 마지막에 점프 드리프트를 하면서 거기서 승부가 나면 그대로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순간적으로 유영혁 선수가 약간 무리하면서 역전 라인을 잡다 보니까 라인이 그 다음에 열렸고 김승태 선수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파고들었어요. 김승태 선수가 생각보다 많이 긴장하지 않았고 빡빡하게 하지 않으면서 좀 여유롭게 경기를 전체적으로 잘 판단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김승태가 그런 것이 부족해서 에이스의 뭔가 품격이 나오지 못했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만 오늘 김승태 그러지 않습니다.
네.
또 하나의 일 위를 만들어내면서 네 번째 트랙을 넘겨봤습니다. 네모 산타의 비밀 공간, 그 네 번째 트랙 박수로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김승태가 끝낼 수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두 가지는 확실하네요. 유영혁 선수는 과정이야 어때, 어쨌든 본인의 클래스에 맞는 입증할 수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김승태는 그런 유영혁에 필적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선수로 성장을 했습니다.
자, 이제 유영혁 선수가 이번 걸 잡지 못한다면 이대로 김승태가 이번 시즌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물론 같은 팀이어서 그래도 기쁘게 축하해 줄 수 있겠지만 유영혁 선수라면, 그리고 특히나 우승에 항상 목말라 하고 문호준 선수를 뛰어넘고 싶다라는 얘기를 자주 했었던 유영혁 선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개인전에서도 우승하고 팀전에서도 우승하고 싹쓸이하는 유영혁의 모습 보여주고 싶을 거거든요.
네. 오. 이제 마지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유영혁 선수 입장에선 근처에 보이기만 하면 몸싸움 적극적으로 걸 거예요.
자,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유영혁 선수가 일단 일 위를 다시 한번 얻어냈습니다만 김승태가 두 번째 랩 들어와서 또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바로 뒤쪽.
이 트랙 역시나 마지막에도 구십 도 구간으로 꺾어지는 구간이 물론 짧긴 하지만 있기 때문에 부스터존 이후까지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해서든 붙어가긴 해야 됩니다.
네. 예전 같으면 김승태 선수가 쭉 부스터를 끌어가면서 역전을 노렸을 만한 구간에 오히려 감속을 시키면서 지금 역전을 잘 해냈네요.
자, 날카로운 주행 감각을 보였습니다. 김승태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고 유영혁 선수 뒤쪽에서 고!
아, 이거 그죠? 이거 그죠?
아, 이거는 어, 고!
못 따라가요. 어, 그런데 김승태가
김승태!
아이고!
자, 모르죠?
이제 이걸 알아요?
이런 모르죠?
야, 이러면 유영혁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네.
저는
야, 이거 완전히 들렸는데요.
사실상 아유 끝났습니다. 김승태 선수 우승했네요라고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거기서 김승태 선수가 블로킹에 성공은 했지만 그 이후에 공략을 못했어요.
네. 어, 유영혁이 끝난 게 아니라 김승태가 끝날 수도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버리네요.
끝났어요. 이거 유영혁이 여기서 역전 나오면 말도 안 되죠. 붙을 이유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가죠. 마지막으로. 마지막
자,
넓게 가야죠.
세트까지 풀세트 가야죠.
그대로 들어오면서 유영혁 선수 이 대 이 타이 스코어를 만들어냅니다.
드라,
유영혁 선수가 사고가 나서 크게 사고가 나서 멈춰섰을 때 자기도 모르게 김승태 선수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죠.
드라마를 쓸 뻔했어요. 김승태 선수가 실수를 했고 굉장히 좋은 라인 블로킹을 해냈는데
네.
네.
유영혁 선수가 부딪히는 그 라인이 김승태 선수를 그 다음에 떨굴 수 있는 라인으로 안 돼, 나만 죽을 수 없어. 너가 죽어야 되라는 생각으로 완벽하게 쳐냈어요.
아니 이게 각본이면 시청률 오십 퍼센트짜리죠.
옵저버도 철렁했을 거예요. 이거 못 잡을 뻔했거든요.
네.
야, 이제 유영혁 선수의 사고, 그리고 김승태 선수의 연이은 사고, 그 두 개의 사고가 나오게 되면서 네 번째 트랙 결국은 유영혁 선수 잡고 이 대 이 다섯 번째 트랙을 만나야 하는
오.
아,
순간입니다.
네.
말, 말 그대로 샴페인을 좀 일찍 터뜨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방금 전에 그 사고가 왜 중요했냐면요. 심리적으로 김승태는 박살날 수 있는 순간이고 유영혁은 그래 역시 김승태는 아직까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본인이 본인의 멘탈에 대해서 경험에 대해서 자부심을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순간이 돼버렸단 말입니다.
김승태 선수 입모양은 제발을 외치고 있습니다. 과연 그 제발 승리를 얻을 수 있을 만한 주문일지. 다섯 번째 트랙은 네모 장난감 선물 공장입니다. 이번 시즌 마지막 개인전 경기 그 다섯 번째 트랙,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저는 전략 노출이 어떻게 보면 팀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트랙 선택 중요하다라고 봤는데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오늘 경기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네. 아, 흔들려요. 김승태 선수가 라인 봤을 때 지금 심리적으로 엄청나게 흔들립니다.
네모 트랙, 네. 네모 테마를 정말 좋아하는 제닉스 팀이기 때문에 이 두 명의 선수 어떤 선수가 일 회에도 선택을 하는 것 같고 일 랩밖에 안 되거든요.
네.
거리 차이 한번 나면 따라잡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김승태 김승태가 지금 바디가 들리면서 드리프트도 밀리면서 조금씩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럴 때일수록 역전하려고 할 게 아니라 눈앞에 두고 따라가야죠.
이거 굉장히 짧아요.
네.
김승태가 바로 뒤쪽에 붙어 있습니다. 유영혁 선수 느끼고 있고요.
하지만 하지만 역시 요즘 가장 뛰어난 주행을 보여주는 김승태 선수이기 때문에 빠르게 사고를 회복했고 이러면 유영혁 선수가 오히려 조금 더 부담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자, 뒤에 일단 달고 있습니다. 유영혁 선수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김승태가 옆을 노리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서 한 번에 코너. 하지만 유영혁에게도 기회는
김승태
자, 이제 십오 초만 있으면 우승자가 나오거든요.
있거든요. 네. 오!
얼마 안 남았어요.
더 과감하게!
피니시 라인 이제, 이제 여기
더 과감하게!
붙었죠?
이후에
자, 김승태 옆쪽으로 빠졌습니다. 부스터.
어, 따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오, 쉽지 않은데요? 쉽지 않아요!
여기서 직진 김승태 완벽해요.
거리 없어요. 거리 없어요. 거리 없어요.
뒤에서 유영혁이
거리 없어요. 거리 없어요.
아, 김승태
모릅니다!
그대로
완벽해요.
아, 김승태예요!
들어옵니다. 김승태가 마지막 트랙을 장식합니다.
아,
누가 일 대일은 마지막에 눈치 보면서 드레프트 싸움하고 마지막 한 번 피니시 라인에서 싸움하면 된다 그랬습니까? 김승태 선수 그런 거 없습니다. 한 번 일 위로 치고 나가니까 끝까지 지켜내잖아요.
어, 영 점 영오삼 초 차이네요. 영 점 영오삼 초. 본인이 사 경기에서 했던 실수 완전히 멘탈 박살나버리면서 우승 트로피를 헌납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들어왔고 오히려 심리적으로 흔들렸던 건 유영혁 쪽이었네요.
김승태 선수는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를 지배했습니다.
다 일, 이, 삼 세트에서 다 일 등이에요.
보통은 여덟 명이선 잘해도 사 인에서 약하다던가 일 대에선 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확실히 기본기가 되고 라인이 되고 주행이 되다 보니까 거기서 팀전을 하면서 몸싸움을 익히고 등장을 해버리니까 완성형 선수가 돼버렸어요.
네. 저는 김승태 선수가 이 정도까지 성장해서 유영혁 선수나 뭐 전대웅 선수, 문호준 선수를 제압하고 우승을 한 것도 축하할 일이지만 한 가지 아쉬웠던 것, 그 실수가 한 번 있었을 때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을 때 그런 완벽하지 않은 모습이 아직까지 있었기 때문에 더 발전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더 발전한 모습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김승태의 올라오는 이 장면들, 그것을 노려보기 위해서 많은 선수들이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그 유영혁도 이 오늘의 김승태를 막지 못, 아, 못했습니다.
와, 정말 오늘 완벽했었던 김승태였고 어, 신인으로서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해줬었던 김정재 그리고 유창현 선수도 정말 많이 발전을 했고요. 아, 오늘 경기가 재밌어서 팀전은 더 기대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아니, 힘 너무 빼가지고 <laughs> 다음 주에 경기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전략 노출이 너무 많았어요.
<laughs>
네모 트랙도 너무 많이 계속 다 나왔고, 아, 큐센나이트 입장에서는 오히려 도움이 됐을 만한, 본인들이 뭐 입상을 하지 못했었지만 뭐 굉장히 도움이 됐을 만한 그런 개인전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보다 치열했던 양상이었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억눌렸었던 경기 양상, 특히나 뭔가 얻지 못했던 김승태였던 만큼 오늘의 이 경기 결과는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한, 이 결승전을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한 그런 양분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경기가 모두 끝이 났고 이제 남아있는 경기는 팀전 결승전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전에 보실 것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결승 전야제라는 이름으로 어, 프로그램이 하나가 등장을 했는데 결승 진출팀 큐센 화이트와 제닉스톰을 집중 분석하는 시간 사월 십삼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아, 결승 전날 목요일 저녁, 어, 전전날이네요.
네.
목요일 저녁 여섯 시에 준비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뭐 짤막하게 선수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소개하는 영상들은 많이 있었는데 선수들과 함께 뭔가 정말 호흡하는 동, 이런 영상은 많지 않았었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재밌는 동영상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좀 약간 덜 보았으면 하는 마음도 있는데 어쨌든 어, 전야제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팀전 결승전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큐센 화이트 제닉스톰의 결승전 경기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의 정준, 김대겸, 저는 캐스터 성승헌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